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빅 센세이션! 안녕하세요, SF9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일월 저희 FNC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천이십 FNC 전국 오디션 Pick Up Stage Youth를 개최합니다.
와우, 대박.
네, 이천이십 년 일월 사일 광주를 시작으로
오일 대전, 십일일 대구, 십이일 부산.
네, 마지막으로 십구일 서울까지 전국에 있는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러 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맞아요.
네, 이천팔 년생부터 이천이 년생까지 저희 SF9과 함께 FNC 엔터테인먼트를 이끌어갈 차세대 예비 아티스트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자세한 사항은 FNC 엔터테인먼트 공식 홈페이지와
FNC 오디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FNC 전국 오디션 Pick Up Stage Youth.
그리고 저희 SF9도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SF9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넌 날 가득 채울 에너지. 알피엠, 알피엠.